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홈플러스 사태와 MBK 김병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요즘 홈플러스 사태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경영회생 절차에 들어갔다고 보도가 잇따라 나오고 있는데요. 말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경영회생 절차란 것은 사실상 파산 절차예요. 회사가 파산 위기를 맞았으니까 마지막으로 한번 회생 시도를 해보겠다. 그 회생이 될지 안 될지는 알 수가 없는데요. 이렇게 기업이 어렵게 되면 그 홈플러스와 관계하던 많은 회사들이 타격을 받게 됩니다. 자, 우선 여기 납품했다가 물건 납품 대금을 아직도 못 받고 있는 사람 좀 상당히 조마조마하실 거예요. 그러나 이들보다도 더 먼저 회사가 어려워졌을 때 먼저 돈을 떼이게 될 분은 이제 돈을 빌려준 사람들, 이를테면 조정호 회장이 꾸려가는 메리츠 금융. 그런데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은 사실 이 홈플러스 회사의 주인이죠. 자, 주인은 누구냐? 바로 MBK라는 사모펀드입니다. MBK가 뭘까? 시중에 그렇게 잘 알려져 있지가 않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요즘 MBK 때문에 홈플러스가 터졌다, 홈플러스가 경영난이다, 그런 면에서 MBK 폭탄 아니냐. M은 메가, B는 어떤 이 폭탄이란 bomb, 그 다음에 K는 킬러. 그래서 mega bomb killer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어디까지나 우스갯소리고요. MBK라는 회사는 사람 이름입니다. 누구냐? 김병주라는 사람인데요. 김병주인데 M은 왜 들어가냐? 이 김병주가 미국 사람이거든요. 물론 한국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어릴 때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지금 미국 국적자죠. 뭐 굳이 얘기하자면 한국계 미국인 이 정도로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이분이 미국에서 쓰는 이름이 마이클입니다. 마이클. 그러다 보니까 MBK의 M은 마이클, 그 다음에 B는 병주, 그리고 K는 킴. 그래서 마이클 병주 킴. 본인의 이름이기도 하고 이게 사모펀드 회사예요. 사모펀드가 뭐냐? 여러 사람의 돈을 모아서 회사의 주식을 사서 그 회사를 경영하거나 또는 중간에 다른 쪽으로 팔아서 돈을 남기는 이른바 M&A의 귀재들이죠. 미국의 블랙스톤이라든지 또 유럽에도 이런 형태의 사모펀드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모펀드에 대해서는 좀 동전의 양면처럼 두 얼굴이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좀 비판적인 시각에서 보면 이 M&A의 기업 사냥꾼이다. 좀 어려운 회사 들어가서 회사를 정상화한다는 명분으로 회사를 구조조정한 다음에 주가만 올려서 먹튀한다. 사모펀드가 통상으로 끌어오는 자금이 굉장히 단기 자금이고 길어봐야 5년 이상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속성상 단기 투자를 하게 되고 먹튀라는 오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동전의 양면이라고 말씀 올렸는데 긍정적인 측면은 사모펀드가 있기에 회사가 어려울 때 이런 회사가 들어오면 회사를 좀 정상화시킬 수도 있고, 그리고 사모펀드 중에서는 정말로 회사를 잘 키워서 본인도 돈을 벌고 종업원도 구하고 나라 경제 또 세계 경제에 기여하는 그런 사모펀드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MBK 같은 사모펀드에는 두 얼굴이 있는데요. MBK도 우리나라의 홈플러스가 어려울 때 이 홈플러스를 인수했어요. 인수했는데 인수할 당시에도 MBK가 돈이 현찰 유동성이 굉장히 취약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메리츠 금융이라든지 다른 곳으로부터 돈을 빌려와서 7조 이상의 엄청난 돈을 빌려서 그 돈으로 홈플러스를 인수했습니다. 그런데 MBK가 이 홈플러스를 인수한 이후에 물가가 오르고 금리 인상이라는 외생 변수, 환경이 급격히 변했다고요. MBK 자체도 홈플러스를 인수할 때 시중에 일반 시중은행보다는 훨씬 비싼 금리로 도입을 했었는데 이게 금리가 계속 계속 올라갔기 때문에 금융 부담이 컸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또 홈플러스는 쿠팡 같은 온라인 이른바 이커머스들이 시장을 잠식해 가면서 그야말로 내우 외환 사면 초과가 된 것이죠. 홈플러스뿐만이 아니라 롯데마트라든지 이마트 같은 데도 상당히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금융 비용에다가 영업 환경 악화 이게 겹치다 보니 회사가 지금 상당히 어렵게 됐습니다. 그래서 신용평가회사에서 홈플러스에 대한 신용등급을 떨어뜨렸고, 그러자 김병주 MBK 회장은 전격적으로 회생 절차를 신청을 해버린 겁니다. 자, 회생 절차를 신청을 하면 말은 회생이지만 이 홈플러스에 돈을 빌려준 사람들은 돈이 다 묶이거든요. 돈이 다 묶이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돈을 가장 많이 빌려준 이 조정호, 메리츠 증권이나 국민연금 같은 데서 타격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물론 협상 결과에 따라서 뭐 금리 조정을 어떻게 하느냐, 또 rescheduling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피해 규모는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피해가 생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특히 MBK의 김병주 회장 입장에서는 이 김병주 회장이 최근 고려아연을 인수하겠다고 해서 최윤범 회장과 전면전을 벌이지 않았습니까? 이 전쟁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홈플러스 사태가 자칫 잘못하면 MBK 전체에 사모펀드 그룹 전체의 기저를 흔들 수도 있다. 그런 면에서 주목을 끌고 있는데요. MBK라는 회사는 우리나라 최대의 사실 사모펀드이기 때문에 MBK가 잘못하면 우리나라 사모펀드가 좀 휘청거릴 수도 있고, 특히 이 과정에서 먹튀를 한다든가 또는 자구 노력을 하지 않는다든가 해서 협력업체나 채권자들에게 피해를 준다면 사모펀드의 나쁜 측면이 크게 부각이 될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렇다면 MBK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모펀드들도 앞으로 우리나라 금융시장에서 당분간 좀 발을 붙이기 어렵지 않을까라는 그런 측면에서도 이번 MBK가 과연 홈플러스를 어떻게 타결하느냐, 이게 굉장히 지금 중요한 변수예요. 그런 면에서 MBK의 창업주이다, 뭐 실제 오너인 김병주란 사람에게 굉장히 관심이 끌어져 있는 것이죠. 자, 김병주라는 분은 경상남도 진해에서 태어났는데 아주 어릴 적에 미국 유학을 갔습니다. 지금 아버지가 누구인지는 공개하지는 않은데 아주 어린 나이에 미국의 사립대학으로 보낼 정도면 상당히 부유한 가문이 아니었겠느냐, 이런 추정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김병주 씨가 그가 직접 쓴 자전적 소설, 뭐 자기 얘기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거기에 보면 그 아버지가 박정희 대통령과의 많은 인연이 있는 일화가 나오는데 뭐 이것은 실제 관계인지 확인은 되고 있지 않습니다만 어쨌든 상당히 뼈대 있는 집안의 출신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분은 이제 대학원을 하버드 MBA를 하고 미국의 금융기관에서 잔뼈가 굵었습니다. 골드만삭스에도 좀 있었지만 칼라일이라는 미국의 대표적인 사모펀드, 여기서 사모펀드인으로서 완전히 이제 이 실력을 다지게 된 것이죠. 그런 다음에 본인의 사업을 한국에서 한번 아시아의 최대의 사모펀드를 해보겠다.
해서 한국 시장에 적극 지금 투자를 하고 있고, 한국의 상당한 기업, 롯데카드라든지 이 밖에 많은 기업들이 지금도 MBK가 운영하는 그 사모펀드에 자회사로 들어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 금융시장에서 가장 큰 손이다 라고 볼 수가 있죠. 특히 이분이 주목을 끈 것은요, 이분 부인이 박경아 씨인데 혹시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박경아라는 분. 자, 박경아 좀 낯설죠. 근데 그의 남편이 전두환 대통령의 아들이었습니다. 이 정도 하면 대충 아실 겁니다. 전두환 대통령이 재임 중에 청와대 영빈관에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의 첫 아들과 박경아 씨가. 그리고 이제 미국으로 같이 가서 신혼살림을 했는데 얼마 살지 못하고 이 박경아 씨가 돌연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그때 전두환 이순자 부부는 백담사 유배를 가 있었거든요. 그 백담사 유배 가 있는 현장에 박경아 씨가 나타나서 시아버지 시어머니 수발을 든다 해서 언론에 대단히 화제를 끌었던 인물이기도 한데 결국 끝내 이혼해요. 근데 이 박경아 씨가 누구냐? 박경아 씨는 박태준 씨의 딸입니다. 박태준은 그렇다면 누구냐? 자, 이 박태준은 포항제철 포스코의 초대 사장이죠. 자, 박정희 대통령의 한때 비서실장도 했고, 군사혁명 직후에 박정희 대통령의 신임을 받아서 포스코, 우리나라가 일본 한일 청구권 자금, 일제 36년 동안 우리 선조들이 흘린 피와 땀에 대한 대가로 받은 것이 한일 청구권 자금인데 그 돈이 포스코에 가장 많이 들어갔고 그게 오늘날 이제 포항제철을 만드는 시드머니가 됩니다. 경부고속도로도 이 한일 청구권 자금으로 만들었어요. 어쨌든 그 포스코, 한때에 이 박태준 회장은 국무총리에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 국무총리에까지 올랐던 박태준 씨의 네 번째 딸과 전두환의 큰 아들과의 결혼, 이것은 대통령과 국무총리의 사돈관, 물론 당시에 동시에 같은 직위는 아니었습니다만 어쨌든 한국 권력의 최고 실세들의 결혼을 해서 엄청나게 화제를 모았는데, 바로 전두환 대통령이 실각하자마자 박경아 씨는 곧 이혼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머지않아서 재혼을 합니다. 재혼을 한 그 인물이 바로 지금의 김병주 씨다. 그래서 재계 일각에서는 박태준 씨가 김병주 씨를 많이 키워주지 않았겠느냐, 그런 어떤 지적도 있죠. 그 사실관계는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재벌 총수들이나 또 재벌 총수하고 결혼한 정계 실력자들, 이것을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호사가들 누구는 누구의 집안이라더라 단순히 듣고 마는 그냥 심심풀이 땅콩이 아닙니다. 사실요, 기업이나 정치는 사람이 꾸려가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떤 기업에 투자를 한다, 또는 그 기업과 거래를 한다. 아니, 거래하지 않아도 우리가 기업의 상품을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관점에서요, 그 기업을 이해하려면 재무지표도 알아야 되고 매출 또는 수익, 당기순이익 이런 거 분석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실제로 기업을 꾸려가는 사람이 누구냐. 그 사람을 알려면 혼맥, 인맥, 이거 부모 자식이 누구냐, 부인이 누구냐, 이것을 안다는 것은 기업 분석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그런 측면에서 이 기업인들 인물 연구는 바로 경제에 눈을 뜨는 첩경이다. 자, 오늘은 홈플러스 사태를 야기한 그 최대 주주인 MBK 사모펀드 주인 김병주 씨와 또 그 부인 박경아 씨, 그리고 그의 아버지 박태준 등 정계, 경제계 실력자에 대해서 말씀을 올렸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